나 혼자 먹기 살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누구까지 챙길 수 없다, 이런 것도 있고요. 이 배우자가 없으신 팔자들은 딱 이거예요. 보편적인 거예요. 홍기 운기가 약한 거예요. 홍기살이 있는 분들은 진짜 결혼이 안 돼. 배우자를 만날 사람은 희한하게 안 돼. 눈웃음을 많이 쳐라. 그러면은 사람이 밝아지고 배우자의 운기가 좀 많이 좀 관심하로 배우자가 들어올 거라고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총각도사 장주억입니다.
반갑습니다, 스님.
네.
자, 오늘의 주제는요.
네.
이제 배우자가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렇죠.
결혼을 하고 싶어도 배우자 없이 혼자 살아가는 이런 사람들이 계신데, 이런 배우자가 없는 팔자들은 좀 어떤 특징이 좀 있나요?
네. 말 그대로 요새가요, 뭐 배우자가 없는 것보다는 능력이죠.
음, 음,
남자 여자가 능력이 되면 혼자 사시는 분들 너무 많고요. 독신이라는 거가 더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세상이 힘들어지고 나 혼자 먹기 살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누구까지 챙길 수 없다, 이런 것도 있고요. 또 이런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부모님의 영향도 있고 환경과 뭐든지 영향을 받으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음, 음, 음,
그건 다는 아니에요. 보편적이에요. 근데 저는 배우자가 없으신 분들은 말 그대로 우리가 뭐 궁합을 본다, 사주를 본다, 팔자를 보는데 남자궁이 없다, 여자궁이 없다, 이거를 배우자가 없는 분들이라고 얘기를 하죠.
음, 네.
너는 혼자 살 팔자야. 너가 혼자 살 팔자가 만약에 결혼을 하면은 평생 아플 일이 많고, 평생 여자는 보따리 싸고 남자는 평생 배우자 때문에 가슴앓이를 할 거다, 이 소리를 하죠.
음, 음, 음,
근데 이 배우자가 없으신 팔자들은 딱 이거예요. 보편적인 거예요. 홍기 운기가 약한 거예요.
음,
내가 배우자의 궁에 어떤 분들은 아까 전에 독신도 있어요.
네.
잘난 사람을 만나고 더 좋은 사람을 만나려고 하다 보니까 시기를 놓치신 분들도 있어요.
음,
근데 나는 배우자가 없는 분은 없다. 나는 팔자에 없는 거지. 팔자는 바꾸는 게 팔자예요.
음, 음,
흐름이에요. 사주는 정해진 거고요.
음,
이 팔자상에 배우자가 없는 분들은 이겁니다. 홍기가 없다.
음,
어떤 분들은 홍기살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은 저는 이런 소리를 하죠.
음,
진짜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데 가마살이 있어.
네. 음,
가마살이 뭐냐면 홍기살에 연결된 거예요. 여자가 가마살, 그리고 이 남자는 혼인살이라고 그래요. 이 가마살은 뭐냐, 지금은 우리가 결혼식을 할 때 예식장에서 하잖아요. 옛날 분들은 여자가 가마를 타고 들어갔어.
그러면은 그 집에 귀신이 됐다, 그 집에 종부가 됐다 그러고 그 집에 며느리가 됐다 그러잖아요.
음. 음.
그래서 홍기살이 있는 분들이 있어. 남자는 결혼 운기에 홍기살이 있는 분들은 진짜 결혼이 안 돼. 배우자를 만날 사람은 희한하게 안 돼.
어.
그러면서도 또 한 가지 뭐 있는지 아세요? 배우자가 없는 분들은 참 없을 땐 너무 없는데 있을 땐 양다리야.
네.
하나가 그냥 없을 때는 빵인데 있을 땐 둘이 돼.
음. 음.
양쪽으로 저울질하고 자꾸만 이 사람이냐 저 사람이냐 하다가 놓치어요. 그래서 이 배우자가 없는 분들은 여자는 특히 남자를 기피한다.
음.
너무 강하신 분들이 많은 거야.
음.
또 한 가지 뭔지 알아? 자신이 없는 거야. 또 한 가지가 뭐가 있는지 아세요? 내가 결혼에 마음이 없는 게 아니고 자신이 없는 거야.
음.
그래서 나는 사람의 운기는
음.
시기가 있다.
음.
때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배우자가 없는 분의 특성이 뭐냐면 너무 집중력이 떨어진다.
네. 음.
관심화가 떨어진다.
음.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혼자 살 팔자도 있어요.
음.
근데 혼자 살 팔자가 아닌데 배우자가 없는 분들은 특성은 날마다 자기 것을 너무 많이 해.
네.
자기 거를 만들어.
음.
일도 만들고 자기 거를 너무도 강한 마음심에 강한 거를 가진 거야.
음. 음.
채워질 자기 거를 채울 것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옆에를 안 보는 거야.
음.
그래서 난 배우자에 없는 분들은 다 오는데도 진짜 좋은 사람들 만나서 잘 사시는 분들 많아요.
음. 음.
그래서 나는 이 배우자가 없으신 분은 홍기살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또 한 가지 뭐냐면 팔자에 뭐 없는 분들은 이거예요.
음.
내 팔자에 없는 일을 안 만들어라.
음.
만들지 말아라.
음.
하고 나서도 뭐 이런 소리도 하더라고요. 어르신들이.
음.
하고도 후회하는 게 결혼이고 안 하고도 하는 게 결혼이라고 하는데, 나는 배우자가 없으신 분들은 많이 좀 웃으세요.
네. 많이 웃어라.
여성분들이 너무 옆는질을 해.
아.
옆는질.
음.
탐색하는 거 맞아? 옆는질을 하는 분들. 또 한 가지 뭐냐. 혼자서 미리 생각을 하는 거야. 좋은 관계인데도 아 진짜 저 사람 말고 내가 꼭 결혼을 해?
음.
아우 다른 사람 만나야 돼. 생각이 많아지면은 분명히 좋은 배우자를 놓친다.
음.
그러면서 이 소리를 좀 하고 싶어요. 저는 특히 띠상으로 좀 얘기를 많이 하는데 나는 어딘가 모르게 쥐띠가 있고요.
네. 음.
그 다음에 뭐냐면 돼지띠, 그 다음에 범띠. 좀 뭐라 그럴까? 외롭다. 고독함이 많다. 채워져도 채워져도 채워지지 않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들은 배우자의 궁이 좀 약할 겁니다.
음.
다는 아니에요. 보편적입니다. 아, 나는 돼지띠야. 나는 누구 말대로 뭐 범띠야. 잘 살고. 이거는 그럴 수 있어요.
음.
보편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조금 시기를 더 놓치지 마라. 외롭지 않게 사셨으면 좋겠고요.
네.
좋은 인연 만나서 좋은 궁을 만들어서 나의 인생을 행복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배우자가 약하신 분은 슬픔의 여주인공입니다.
음.
슬픔의 여주인공. 혼자만 남들은 너무도 쉬운데 남들은 너무도 연애가 내가 안 돼.
음.
연애 운이 약하신 분도 있고요.
네.
배우자 궁이 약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바꿔라. 어떻게 바꿔? 나의 컨셉도 좀 바꾸고 스타일 바꾸고 또 한 가지 뭔지 알아? 결혼을 안 하실라는 분들은 메이크업을 잘 안 하시더라고.
아.
요새는 비메이크업이 많아요 진짜.
네.
근데 나는 조금 밝아야 된다.
음.
웃음이 많아야 된다. 그리고 배우자가 약하신 분들은 나는 또 한 가지 내가 조금은 팁을 주면 이거를 주고 싶어.
음.
눈웃음을 많이 쳐라. 그러면은 사람이 밝아지고 배우자의 운기가 좀 많이 좀 관심하로 배우자가 들어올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근데 이 세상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지심도 짝이 있어요. 배우자가 없는 분들은 특성이 뭔지 아세요? 자기 거의 것을 너무 이루자 하지 말자. 그러면 시기를 놓친다.
음.
그리고 또 좋은 인연이 있을 때는 저울질을 하지 말고 내 생각을 좀 비워라. 그러면서 이어가면은 뭐가 있냐? 말대로 뭐가 있는데 여자가 죽상이라 그러잖아. 피디님이 이리대 만나고 싶어?
아니죠.
아니지. 배우자를 만날 때는 눈에 콩깍지가 씌어요. 눈꼬리를 올리는 게 입꼬리를 올리고 그리고 치아를 백색을 써라. 치아가 밝아야 된다. 그러면 분명히 배우자가 없으신 분도요 인기쟁이가 되고 좋은 사람을 저는 만날 거라고 총각도사 장주억이 장담할 수 있어요. 아무튼 배우자 없는 분들 이 영상 보시면 조금 고치세요. 입꼬리 up, 치아는 백색. 그리고 나서 뭐가 있냐? 눈꼬리는 항상 내리지 마라. 사람을 만났을 때는 눈을 마주치면 무섭잖아. 이 사람의 턱선을 좀 봐라. 그러면은 좋은 인연이 배우자가 생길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집도 버리고 고집도 버리는 게 아니고 내 생각을 비우세요. 비워놓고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겠지만 나쁜 것도 생각하지 마.
좋은 것도 행복한 이 순간만 보는 건 아니겠죠. 미래가 나의 운명이 여자 팔자 무슨 팔자야? 남편의 복. 연애운은 남자 복이고요. 내가 여자분들은 최고 복 중에 무슨 복이 있어야 되는지 알아요? 남편복. 남편복! 배우자의 복이 없는 분들은 없어요. 바꾸면 된다. 그러고 나서 또 안 좋은 소리로 살이 있어. 홍기살, 가마살. 그거는 총각도사 장주억 태우세요. 시집장가 보내드릴게요.
알겠어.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